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3년 8월 29일 화요일 최고의 날. 공짜를 좋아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신명기 2장. 어제 새벽에 받은 어떤 문자에 좀 충격을 받았다. 시계를 보니 새벽 3시인가? 일단 기도를 방 안에서 좀 하다가 교회 새벽 예배 하는 시간 맞추어서 교회에 새벽 기도 하러 갔다. 사람들이 갑자기 힘든 일이 있으면 새벽 기도 안 나가던 사람도 새벽 기도 가거나 철야기도 가거나 특별한 기도 시간을 갖는데 나도 어제는 그런 상황이었다. 나 허리 아프다고 흐흐흐 새벽 기도 안 나간 지 꽤 오래된다. 그런데 어제는 새벽 기도를 나갔다. 급할 땐 기도가 119가 아닌가 한다. 어떤 일에 눌리게 될 때가 있는데 나 같은 경우는 기도를 조금 세게 하면 걱정으로 눌리는 어떤 일들을 힘차게 하는 기도가 누르게 되는 것을 느낀다. 그러면 당연 마음의 평강이 찾아들게 되어 있다. 어제 새벽도 그러했다. 눌린 심정으로 기도를 시작했으나 수면 위로 기도가 올라오듯이 그렇게 문제는 수면 아래로 눌림을 당하여 내려가는 느낌? 마음은 기도가 마칠 즈음 평정을 찾았고 나는 내가 좋아하는 찬양을 불렀다. 사랑합니다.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내 딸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은미야. 내게 축복 더하노라. 찬양으로 기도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이거저거 해야 할 일들을 하고 문자를 보내야 할 사람들에게 문자를 보내고 막혀 보이는 일들을 뚫어나가기 시작했다. 이번 달 말에는 이곳 케냐도 학생들이 모두 학교로 개학을 하는 때라서 학비를 대주어야 할 사람들이 속속들 연락이 온다. 자녀들 학비가 얼마라고 그거 보내달라는 문자들이다. 애들도 다 한 명이 아니고 두 명씩은 된다. 으흐. 한동대 장학생 3명도 이번이 마지막 학기다.
나에게 온 청구서는 약 2,700만 원이었다. 이번 달 말까지 학교로 보내달라는 이야기이다. 흐흐. 나는 가끔 이럴 때 내가 거룩한 빚쟁이라는 생각이 든다. 왜 내 자식도 아닌 애들을 이렇게도 많이 학비를 내주어야 하는 건지. 흐흐흐. 그러나 괜찮다. 기도하고 나니 하나님이 이런저런 지혜를 주셔서 이렇게 저렇게 해결책을 마련해 보았다. 그렇게 막 해결책을 마련하고 있는데 어느 선교사님이 당신이 선교지로 돌아가야 하는데 비행기표 값이 없다고 나보고 비행기표 값 좀 도와달라는 문자가 왔다. 흐흐흐. 나는 어제 아침을 그렇게 시작하였다. 매일매일이 최고의 날임은 환경이 최고의 상태라서가 아니라 이날을 지으신 하나님이 최고의 하나님이시니 매일을 새날로 허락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의 매일은 변함없이 한결같이 최고의 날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다. 신명기 2장 개역개정 번역으로 6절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You are to pay them in silver for the food you eat and the water you drink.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받은 명령 중 하나이다. 한마디로 공짜 좋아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 아니겠는가? 내가 케냐에서 아들이라고 부르는 킴 전도사, 케냐에 있을 때는 이곳저곳 내가 가야 하는 곳에 운전해서 데려다 준다. 그러니 나랑 시간을 같이 보내게 된다는 것이다. 그러면 자연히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된다. 케냐에서 내가 멘토링을 가장 많이 하는 사람이 바로 아들 킴 전도사이다. 킴이 무슨 일을 잘하면 나는 상을 자주 주는 편이다. 그러면서 잊지 않고 해주는 멘트가 있다. 아들, 세상에는 공짜 없어. 사람은 심는 것을 거두게 되어 있는 거야. 이 땅에 공짜는 단 하나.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것. 그 값은 너무 높아서 아무도 지불할 수 없기 때문이지. 그러나 다른 것들은 너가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으렴. 뭐든지 공짜 바라는 것 좋아하지 않도록 해. 사람은 갚을 수 있는 것은 갚는 게 좋은 거야. 나는 이렇게 내 아들 킴을 가르친다. 킴은 잘 알아듣고 감사하게도 모든 일에 열심을 다하고 그리고 이웃들 도와주는 것도 열심히 한다. 이웃 도와주는 것을 내가 알게 되면 나는 그러한 아들의 양선에 상을 주는 것을 잊지 않는 편이다. 사람들은 주식을 한다. 나는 주식하는 사람에게 하지 말라, 하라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있지는 않다. 그러나 성경에는 일확천금을 꿈꾸고 기도하라는 말씀은 1도 없다는 것은 알아야 한다. 주식이 우리 삶에 우상이 되면 안 된다는 것이다. 우상이 무엇인가? 내 마음과 생각과 내 시간을 하나님보다 더 많이 차지하면 그건 우상이라고 여겨도 된다고 나는 생각한다. 주식하는 사람들 공통점 무엇인가? 시간만 나면 주식 올라갔나 안 올라갔나 그거 보고 있지 않는가? 주식 올라가면 그날은 기분 좋고 주식 내려가면 그날은 우울하고, 이런 것이 우상이 아니라고 말할 자신 있는가?
하나님은 우리가 열심히 성실히 돈을 벌기를 원하신다. 사기당하는 사람들의 공통적 이유 중 하나는 금방 돈을 크게 벌게 해준다는 그 말을 신뢰하기 때문인 것이다. 모든 사람 사기당하는 이유가 그러한 것은 아니라고 나는 믿지만 여하튼 내가 무엇을 일하면서 버는 것보다 공짜 바라고 누군가의 도움만 은근히 기대하고 나는 내가 해야 할 일을 안 하는 것은 고치는 것이 좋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성경에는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을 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그리고 정직하라고 가르칩니다. 가르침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저는 오늘 또 이번 11월부터 일을 맡길 스텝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내가 한국 가 있는 동안 미리 해두어야 할 일들을 잘 말하고 우리 샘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이 샘의 약자가 뭐냐면요. 이 아프리카 청년 기독 연맹, 영어로는 Students Arise Movement이 되는데 아프리카 청년 기독 연맹의 약자입니다. 우리 샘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확실한 방향 설정들을 이야기할 때 지혜를 주시고 새로 들어오는 이 스텝을 통하여서 샘이 앞으로 더더욱 활기차게 움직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대를 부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그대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무엇이 그대의 고민인가요? 무엇이 그대의 마음을 누르고 있나요? 제가 오늘 묵상 말씀에 제 기도 시간에 대해서 잠깐 나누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마음이 눌리는 일이 생길 때 기도가 그 문제를 누를 수 있도록 기도를 열심히 하는 편입니다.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 변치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역시 변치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로 내가 눌림받고 있는 그 문제를 나의 기도가 눌러주어서 나는 마음이 평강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람마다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문제가 없는 사람 어디에 있는가? 망우리 공동묘지. 그죠? 사람이 죽었다 하는 것은 문제가 없어졌다 하고 동일해지는데, 우리가 문제가 있다는 것은 우리들에게 이 생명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의 문제와 함께 우리는 무엇을 하는가? 기도를 하고 감사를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것을 우리는 그렇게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방법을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것이 우리들이 문제를 당면하는 올바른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기도를 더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우리 앞에 삶의 도전적인 일들이 많이 있는 것을 감사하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문제 하나하나 그대와 함께 동행하시면서 풀어가 주실 것입니다. 지혜가 필요한 사람에게는 지혜를 주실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필요한 사람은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을 꼭 주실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대의 문제를 해결해 가도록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